오늘 우리 어린이부 함께 볼 말씀은 민수기 25장 13절의 말씀이에요. 민수기 25장 13절의 말씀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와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이라. 그가 그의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음이니라. 아멘. 자, 오늘 함께 볼 말씀의 제목은 여러분은 무엇에 질투하고 있나요? 목사님 보니까 여러분은 툭 하면 질투하는데 <laughs> 무엇에 질투하고 있나요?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죠? 발락이라는 모압의 왕이 이스라엘 백성인들이 시딤이라는 그 모압 땅에 이르렀을 때 그들과 전쟁을 하면은 질 것 같은 거예요. 보니까 하나님이 계속 도와주셔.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어? 아, 전쟁하면 질 것 같으니까 발람을, 거짓 선지자 발람을 불러서 누구를? 이스라엘을 저주하자. 그래서 4번이나 시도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 입술을 강권적으로 주관하사 어떻게 했어? 저주했어요? 못했어요? 못했죠? 오히려 어떻게 했어? 축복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발락이 화가 나가지고 더 이상 못하겠다 해서 제갈 길로 갔다고 그랬어. 근데 이후에 민수기 31장을 보면 나오고 계시록 2장 14절에도 나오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은 발람이 이제 각자 길로 돌아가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밤마다 생각나겠지? 그 발락이 그렇게 많이 나한테 재물을 준다고 했는데 저 이스라엘만 저주한다고 한다면. 그래가지고 막 악한 데는 지혜롭잖아요. 막 생각하다가 꾀를 내서 꾀, 발람의 꾀, 아주 악한 생각을 했어요. 뭐냐? 아, 저 이스라엘 앞에 걸림돌을 둬서 유혹을 해가지고 저들을 넘어뜨려야겠다. 그런 꾀를 냈어요. 그래가지고 어떤 일이 벌어졌냐? 아주 죄에, 이 죄에 무감각해졌다는 말은 뭐냐면은 죄가 죄인지도 모르는, 그쵸? 죄에 대해서 아무 생각이 없는 아주 죄에 빠져버린 이스라엘이에요. 아주 완전히 죄에 빠져버렸어. 1절로 6절에 보니까.
그래서 1절에 보니까 뭐래요? 그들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뭐하기 시작하니라? 음행하기 시작하니라. 자, 모압 여자들과 결혼하는 건 별 문제 없어요. 그렇죠? 외국인하고도 결혼할 수 있죠. 이방인하고도 결혼할 수 있죠. 그 전에 모세도 이방 여인을 뒀거든요. 첩으로, 아니 아내로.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그들과 음행했다는 거예요. 음행했다는 것은 뭐냐면은, 자, 이 모압 지역에서는 누구를 섬기냐면은 바알이라는 신을 섬겨. 바알신. 근데 이 바알신은 이 모압은 이제 농사를 짓거든요. 그래서 많은 수확물을 주는 다산의 신이에요. 근데 이를 어떻게 섬기냐? 이 바알신을 섬기는 여자, 무당 같은 자들과 뭐냐? 아주 악한 같이 잠을 자는 거예요. 그리고 관계를 맺는 거예요. 그거를 통해서 바알신을 섬겼어요. 근데 거기에 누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참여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2절에 보니까 제사할 때 이스라엘 백성을 청하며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함으로. 그치? 같이 음식도 먹고 제사도 같이 지내고 그들과 음행도 하고 아주 악한 짓은 다 한 거죠. 하나님 아까 우리 십계명 부를 때 뭐라고 했어? 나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우상에게 절하지 말라. 그치? 하나님의 첫 계명이잖아요. 그것을 어긴 거예요. 그래서 3절에 보니까 바알볼에게 가담한지라. 이 가담이란 말은 완전히 묶였다는 거예요. 스스로 이 바알신에게, 우상에게 자신을 다 내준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서 하나님 어떻게 하셨을까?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의 진노하셨다고 하셨어요. 진노. 하나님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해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라면서 왜 이렇게 화를 자주 내? 하나님이 언제 화를 내실까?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거든요. 의롭지 않은 것, 거룩하지 않은 것, 죄에 대해서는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지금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 우상 숭배하는 것은요, 하나님보다 더 우선시하는 거는요, 결국 하나님 자체를 완전히 부정하는 거거든요. 아주 악한 거거든요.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는 거거든요. 진노란 말은 진짜 화가 나셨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뭐래요? 하나님이 너희 모든 지도자들을, 이스라엘의 지도자들 다 목매달아, 다 죽여라. 다 죽여라. 이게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근데 모세는 이것을 그대로 행하지 않고 어떻게 해요? 나름대로의 생각을 해요. 야, 지도자들 다 죽이라는 것은 자기도 죽이라는 거잖아, 모세도. 그렇죠? 모세도 죽어야지 원래는. 그러니까 뭐라고 그래요? 가담한 사람들 다 죽여라. 그 우상숭배한 사람들만 다 죽여라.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이 그들을 역병으로 치니까 막 사람이 다 죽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은 하나님의 명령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우리 하나님 백성의 본분이잖아요. 제일 잘하는 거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뭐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뭘 하고 뭘 그걸로 갖다가 뭘 붙잡고 그게 아니에요. 뭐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기에게 적용하고 <laughs> 중요한 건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건데. 그러니까 어때? 막 사람들이 다 죽기 시작해. 몇 명까지 죽었대? 24,000명이 죽었대. 그러니까 그런 상황 속에 뭐 하고 있어요? 울기만 하는 이스라엘이에요. 하나님, 우리 좀 용서해, 우리 더 이상 죽이지 마세요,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러한 상황 중에 지금 하나님 진노하셨죠? 모세도 명령했죠? 가담한 사람 다 죽이라고. 그런 상황인데 지금 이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시므온 지파 있죠? 시므온 지파의 지도자인 시므리라는 사람이 아무렇지도 않게 지금 온 회중이 보는 앞에서, 모세가 보는 앞에서, 온 회중이 보는 앞에서 모압 여자를 데리고 지금 그 이스라엘 진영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또 뭐 하려고? 음행하려고. 여러분, 이게 기가 막히지 않아요? 지금 사람들 막 24,000명 죽어가고 있는데 하나님이 진노하셨는데 전혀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어. 지도자라는 사람이 지금 아무렇지도 않게 모압의 여자를 데리고 또 하나님 앞에 죄를 지으려고 음행하려고 지금 그러고 나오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도 이스라엘 백성 뭐 하고만 있었어? 울고만 있었어. 아이고 하나님, 죄 때문에 안타까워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두려워서가 아니에요. 자기도 죽을까 봐. 그렇죠? 그런데 이러한 상황 속에 그의 하나님을 위하여, 누구를 위해서? 그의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한 한 사람이 나타나요. 그렇죠? 그게 누구예요? 바로 비느하스예요. 엘리 제사장의 손자 비느하스가 화가 나서 나오는 거예요. 그 장면을 보고 여러분, 저기 골리앗이 막 이스라엘 군대를 막 욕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막 욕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이스라엘 군대들이 자기 죽을까 봐 어떻게 하고 있어요? 벌벌벌벌벌 떨고 있는 거예요. 뭐 할까 봐? 자기 죽을까 봐. 그쵸? 근데 다윗은 그 소리를 듣자마자 어떻게 했어? 저 할례로 받지 못한 <laughs> 저 구원도 못 받은 놈이 <laughs> 감히 살아계신 하나님을 욕해? 그거에 뭐가 났어? 화가 났어. 그치? 비느하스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 벌벌 떨고만 있는 사람들 왜 벌벌 떨까? 자기 죽을까 봐. 하나님이 욕을 먹던 말도 상관없어. 자기 죽을까 봐. 그러나 다윗은 상관없어. 어린 소년이지만 상관없어. 감히 하나님을 모독해? 그 앞에 나간 거예요. 비느하스도 그랬어요. 여러분, 나의 하나님, 그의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했다고 했죠. 그의 하나님이란 뭐야? 비느하스의 하나님, 바로 나의 하나님. 여러분에게 정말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누가 하나님 욕하면 화가 나요? 하나님 모독하면 화가 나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데요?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선택하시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사랑한 그 하나님, 누구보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엄마 아빠가 사랑하는 것보다 몇백 배 몇천 배 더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모독하는 거잖아요. 죄로 인해서. 그것의 질투, 하나님이 질투라는, 나의 질투라고 하셨거든요. 하나님의 질투. 이것은요, 인간적인 그런 이기적인, 여러분 질투 많이 하잖아. 왜 쟤만 칭찬해줘요? 왜 쟤만 이뻐해줘요? <laughs> 왜 쟤만 더 줘요? 더 많이 줘요? <laughs> 그치? 그런 질투랑은 달라요. 원어의 뜻이 뭐냐? 하나님의 열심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답게 세우시려는 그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질투예요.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했어? 비느하스가 그것에 화가 나서 당장 그 여자와 그 남자를 뒤쫓아 들어가서, 그 남자가 또 자기 장막에 들어가서 또 음행을 저지르려고 하는데 거기에 창을 들고 쫓아가서 그 여자와 남자의 배를 그냥 뚫어서 죽여요. 그 자리에서. 그 순간 그곳에 있었던, 자, 그곳에 있었던 뭐가 이제 완전히 이제 그치게 되는 거예요? 염병이 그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내렸던 그 염병이. 그렇죠? 역병인지 염병인지 헷갈려가지고. 자, 염병이 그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마음을 받으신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그렇죠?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잖아요. 그리고 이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의 축복을 누렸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영원한 제사장의, 영원한은 아니고 대대로 지속될 그 영원한 제사장 직분을 이제 허락하게 되어지죠. 비느하스에게. 여러분, 정말 여러분 무엇 때문에 화를 내세요? 무엇 때문에 질투하세요? 지금 교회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성도에 대해서 세상에서는 너무나도 함부로 얘기하고 그 하나님의 그 의가 땅으로 떨어지고 있는데요. 이름이 무엇에 화가 나세요? 그렇죠? 하나님은 완전하신데 그런 하나님이 왜 그런 일을 당하실까요? 하나님이 이 땅에 살게 하신 우리가 하나님 백성다운 삶을 살고 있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진짜 화를 내고, 그렇죠? 질투를 해야죠. 그래서 세 번째로 뭐냐? 여러분은 무엇을 위해 싸워야 되냐? 거룩함을 위해 싸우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16절로 18절이에요. 이거는 7절부터 15절이고, 자, 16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뭐라고 말씀하세요? 미디안인을 대적하여 그들을 치라고 했어요. 이 말은 뭐냐면은 대적하여 치라는 것은 완전히 멸망시키라는 하나님의 강력한 명령이에요. 완전히 멸망시켜라. 왜? 미디안이 무슨 짓을 했는데요?
유혹했잖아. 속였잖아. 대적했잖아. 누구를? 하나님의 백성을. 뭐하도록? 하나님의 백성이 뭐에 빠지도록? 죄에 빠지도록. 그래서 18절에 보면은 중요한 말이 나와요. 미디안이 무슨 일을 했어요? 속임수, 대적하고 유혹했다고 했어요. 자, 선생님, 이거 뭐 누구 생각나요? 속임이고 대적하고 유혹하고. 누가 이 짓을 할까? 사단이 이 짓을 하죠. 그렇죠? 여러분, 사단은 죄의 역사예요. 죄 가운데 역사예요. 여러분이 죄 가운데, 여러분들이 그 더욱더 죄 가운데 빠지도록 유혹한다니까요. 그렇죠? 여러분, 결론. 여러분은 어떤 존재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의롭게 되어졌어요. 깨끗하게 됐어요. 여러분 죄가. 그렇죠? 법적으로 깨끗하게 됐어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 의인이라고 해요. 근데 의인이면서 이 의인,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를 통해서 여러분이 의인이 됐어. 죄에 대한 책임을 예수님이 다 지어주셨어. 근데 여전히 여러분의 의인이면서 죄인이에요. 왜 그럴까? 여러분에게 여전히 죄성이 남아있어요. 죄의 본성. 하나님의 형상이 죄로 인해서 오염됐다니까요. 그래서 끊임없이 죄를 지으려고 해요. 이것 또한 어떻게 이길 수 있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함으로 여러분이 싸워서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서 날마다 회개해야죠. 왜? 우린 날마다 죄를 따라가니까. 그때 예수님이 우리가 회개할 때 우리를 용서하시고 더욱더 주님을 닮아가도록 인도하신다는 거죠. 그렇죠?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근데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해요. 그래서 의롭다함을 받고도 여전히 죄에 속해서 죄 가운데 자꾸만 살아가려고 해요. 그리고 그곳에 더욱더 사단이 자꾸만 방해를 하고 공격하고 여러분 유혹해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 싸워야겠죠? 싸워야겠죠? 어떻게 싸워야 될까? 말씀으로 싸워야죠. 그렇죠? 말씀으로 이겨야죠. 그래서 뭐가 중요하냐? 바로 예배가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더욱더 깊이 깨달을 수 있어요. 예배를 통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더 알 수 있어요. 그렇죠? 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느냐?
왜 사랑하지 않을까? 하나님이 첫 계명이, 최고의 계명이 너의 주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그렇죠? 첫 계명인데. 근데 왜 그게 잘 안 될까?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 모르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배를 통해 더욱더 하나님을 깊이 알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그럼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죄를 미워하게 되고, 그럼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을 더욱더 경외하면서 섬기는 그 축복을 누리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주일뿐만이 아니라 매일 예배해야 돼. 매일 예배. 그래서 여러분 큐티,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과 함께해요. 큐티 책 매일매일 하세요. 놓치지 마세요. 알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한 주간 살펴보세요. 나는 지금 무엇에 질투하고 무엇에 화내고 있나. 내 모습을 한번 보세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해 보세요. 그러면서 한 주간도 승리하는 우리 어린이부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우리 어린이부 되도록 주께서 축복해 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